안녕하세요. 또딸미가 왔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월령별 감각운동 통합발달놀이. 출생, 생후 3개월 감각운동 통합발달놀이. 태어나서 목을 가누기 전까지 아기는 세상에서 보고 듣고 느끼는 자극을 편하다, 편하지 않다 정도로만 인지할 수 있다. 주어진 자극이 편할 경우에는 심리적으로 안정을 느끼고 근육의 긴장이 풀리지만 편하지 않을 경우에는 온몸이 긴장되고 불편한 표정을 짓게 된다. 이 시기 감각 자극에 대한 운동 반응의 특성은 불쾌하거나 위험하다고 느껴지는 자극에 온몸으로 반응한다는 것이다. 아기는 머리의 방향이 바뀌는 전정 자극이 강하게 주어졌을 때 머리가 바닥으로 떨어져서 위험할 수 있다고 느끼면 반사적으로 온몸에 힘을 주고 양팔을 뻗어서 무언가를 잡으려고 한다. 초보 부모들은 아기의 이런 반응이 자신의 실수 때문이라고 생각해 죄책감을 느낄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보기에 작은 자극에도 아기는 위험하다고 느끼면 강하게 반응하고 온몸이 긴장하면서 몸의 긴장으로 인해 다시 불안을 느껴 울게 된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아기 손과 팔을 천 기저귀로 감싸서 작은 자극에 온몸이 덜 움직이도록 돕기도 한다. 일상생활에서 시각, 청각, 촉각, 전정 자극을 경험하게 되면 아기는 지금 접하는 자극이 자신에게 위험한지 위험하지 않은지를 알게 되고 따라서 자극에 몸도 덜 긴장하게 된다. 자극의 의미를 파악하려고 집중하면서 새로운 자극을 즐길 수 있게 되며 뇌의 운동 영역도 활성화된다. 만일 생후 한 달 동안 아기에게 아무런 시각 자극을 제공하지 않는다면 이후 아기는 주변의 시각 자극에 아예 흥미를 보이지 않게 되므로 시력이 저하될 수 있다. 생후 3개월까지는 아기가 희미한 시력으로 관심을 가지고 집중할 수 있도록 주변에 얼굴 모양의 캐릭터가 그려진 이불, 커튼 등을 통해 시각 자극을 주는 것도 좋다.
양육자가 알록달록한 옷을 입거나 입술에 빨간 립스틱을 바르고 있는 것도 좋은 시각 자극이 된다. 이 시기는 아기가 싫어하는 소리를 계속 들려주어 적응시킬 수 있는 시기가 아니다. 아직 목도 가누기 어려우므로 아기가 선호하는 청각 자극을 주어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눈동자나 고개를 돌릴 수 있게 운동 기회를 주는 것이다. 운동 기회를 주는 것이 좋다. 아기가 좋아하는 소리로 세상을 편한 곳으로 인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이 필요하다. 출생에서 생후 3개월. 아기 손바닥에 다양한 재질의 장난감을 대면 손바닥에 닿는 자극을 즐기면서 몸의 긴장을 풀 수 있다. 피부 자극에 너무 예민한 아기는 온몸에 긴장이 들어가서 운동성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먼저 인형과 같은 부드러운 촉감의 장난감을 손에 대고 살살 비비면서 아기 손이 펴지도록 도와준다. 아기가 깨어있는 시간에 동그란 공을 쥐어주면 손바닥에 주어지는 피부 자극을 느끼면서 손을 적절히 쥐는 동작을 연습하게 된다. 아기를 엎어놓고 머리 위쪽에 소리가 나는 장난감을 놓아두면 청각 자극에 의해 고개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취하게 된다. 아기는 쨍쨍 하는 소리보다 딸랑이 소리와 같이 부드러운 소리에 편안함을 느끼므로 만일 부모가 들려주는 장난감 소리를 아기가 싫어한다면 다른 소리로 바꾸거나 소리를 들려주지 않는 것이 좋다. 아기 방에 얼굴 모양의 캐릭터가 그려진 커튼, 이불을 둔다. 출생에서 생후 3개월 시기에 아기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시각적 자극을 많이 제공해야 주변을 눈으로 탐구하고 적절히 반응하려는 내적 동기가 생긴다.
아기를 엎어놓은 후 아기의 엉덩이를 잡고 가볍게 좌우로 5에서 10회 흔들어준다. 아기 몸이 흔들리면서 귓속 전정기관에 자극을 주게 되고 스스로 고개를 들고 돌리는 동작을 할 수 있게 된다. 이때 아기를 알록달록한 무늬가 있는 쿠션 위에 엎어놓으면 아기에게 시각적인 즐거움도 함께 줄 수 있다.